안녕하세요. 고릴라diycar입니다. 오늘은 아웃사이드 미러 방수 필름 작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여름철, 장마철 비가 오거나 이제 날씨가 흐릴 때, 야간 운전할 때 사이드 미러를 봤을 때 장마철에는 이 사이드 미러가 보이지 않아서 차선을 변경하거나 또는 이제 뒤 따라오는 후미 차를 확인할 때 잘 보이지가 않아서 까딱하면 이제 위험한 경우가 좀 종종 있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 사이드 필름, 이 방수 사이드 필름 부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이드 필름을 부착하기 위해서는 일단 아웃사이드 미러를 깨끗이 클린, 클린하게 이제 청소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이드 필름을 붙이면 이 핸드폰 필름처럼 되어 있어서 이 기포가 중간에 먼지들이 있으면 그 가운데 기포라 이 먼지들이 이 필름을 붙일 때 그 안에 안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아웃사이드 미러를 이제 물을 뿌려서 이제 피비 또는 이제 클리너 같은 거를 같이 뿌려서 이렇게 헤라를 이용해서 기본 먼지를 한번 싹 닦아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마른 볼을 이용해서 깨끗이 닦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아웃사이드 필름은 일 번, 이 번 필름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테이핑이 있는 필름 일 번, 두 번째는 이제 코팅제가 있는 필름입니다. 일 번 쪽 필름을 제거하신 다음에 이제 아웃사이드 미러의 크기에 맞게 잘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붙이실 때는 그냥 붙이는 것보다 그냥 붙이게 되면 이제 부착할 때 실패의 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썬팅하는 방법, 썬팅하는 방법과 비슷하게 하는 건데, 이렇게 이제 필름지 부착면에 이제 테이핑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물을 묻히게 되면 이 필름이 구겨지지가 않고 잘 안착되게, 또는 이 아웃사이드 미러에 붙일 때 좌우측으로 이제 막 한쪽으로 쏠려서 붙일 때 다시 떼고 다시 넣고 하는 그런 불편함, 또는 그렇게 되면 필름이 찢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묻히고 이렇게 헤라를 이용해서 살짝 중간부터 바깥쪽으로 밀어주게 되면 먼지도 유입도 안 되고 이제 필름이 꺾이지가 않고 요렇게 되기 때문에 작업을 수월하게 조금 더 편안하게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헤라 같은 경우는 이제 동봉되어 있는데 이제 차에 무슨 카드나 헤라 아니면은 카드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잘 안 붙였으면 한쪽으로 쏠려 있거나 하면은 중앙에 맞춰서 물기가 있기 때문에 잘 밀립니다. 그리고 이제 타올, 타올을 이용해서 한 번 더 이 물기를 썬팅을 할 때 보시면 썬팅을 물을 묻혀서 한 다음에 바깥쪽에 물을 빼고 신문지를 놓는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필름, 요 필름도 마찬가지로 그냥 마른 상태에서 붙이지 말고 이렇게 헤라를 이용하고 또 마른 타올을 이용하고 물을 이용하면 이렇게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붙이신 상태에서 이 번, 이 번 필름 커버, 요거는 이제 발수 코팅이 되어 있는 그 필름 면입니다.
이거는 쉽게 스티커 이 번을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루를 한 번 더, 혹시 모른 끝단, 끝단 부분에 이제 뭐 물기가 묻어 있으면 이런 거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물을 한번 뿌려봤습니다. 어느 정-, 정도의 이제 뭐 발수가 되는지. 제가 이제 겁, 겁나게 세게 이걸 뿌리고 있는데, 이제 소나기처럼 뿌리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안 한 거보다는 조금 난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백 퍼센트 신음, 신임하기는 좀 그렇고, 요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이제 발수 코팅 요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운전석 쪽, 운전석 쪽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운전석 쪽도 조수석과 마찬가지로 이 먼지, 보이지 않는 먼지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제 뿌린 물 같은 거, 세정제를 뿌린 상태에서 이제 헤라로 깨끗이 닦아주고, 그 다음에 보루로 닦아줍니다. 그 다음에 일 번 번호, 번호가 써 있습니다. 일 번을 제거하신 상태에서 필름지 쪽으로 다시 물을, 물을 뿌립니다. 물을 뿌린 상태에서 필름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필름을 붙이실 때 백미러 충분하게 물을 묻혀주시고, 그 다음에 필름을 붙이면 되겠습니다. 붙이고 그 다음에 헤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필름을 붙이는데 이게 마른 상태에서는 붙이면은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필름이 깨지거나 이제 휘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물기를 묻히면 이렇게 간편하게, 편안하게, 빠르게 필름이 구김 없이 쉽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헤라, 헤라를 이용해서, 헤라가 없으면 신용카드라든지 무슨 뭐 체크카드, 버스카드 뭐 이런 걸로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헤라로 끝단, 중간부터 가운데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고 물기를 빼는 방법, 방향으로 물기를 빼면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제가 타올, 타올을 이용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밀면서 하게 되면 이런 방법도 밀면서 하면 끝에 쪽에 수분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필름이 끝까지, 이 부착면이 끝까지 잘 안착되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이렇게 보시면 끝에까지 천천히 꼼꼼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필름, 이 번 필름 스티커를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발수가, 발수 필름이 나오게끔. 그러면 쉽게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릴라diycar의 사이드 방수 필름 부착 방법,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구김이 없이 잘 부착할 수 있는 방법, 이런 방법들을 제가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고릴라 다이카의 사이드미러 방수 필름 부착 방법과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 좋은 설명으로 노력하는 고릴라 다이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